오늘의 아침은 회사 식당에서 닭곰탕 나왔길래 냅다 먹으러 왔어. 사실 안에 면이 있을 거라고 기대 안 했었는데 당면이 있더라. 아싸.
아,
반찬으로 소세지도 먹고 브로콜리도 야무지게 먹어줬어. 그 뭔가 해장하는 느낌으로 닭곰탕 너무 좋았고요.
요,
안에 밥도 싹 말아 넣어서 먹어줬어. 이게 바로 국밥 소울푸드 아니겠습니까? 넵.
까,
아무튼 이렇게 아침은 마무리해줬고요.
요,
이제 일 좀 마무리하고 퇴근. 피곤해서 바로 잤고 자고 일어났어.
나,
일요일은 체육관 문 안 여는 날이라서 산책하는 날.
날,
오늘도 어김없이 정릉천 따라 쭉 걷다가 청계천 찍턴.
천,
천둥오리인가 아무튼 구경 좀 해주고 오 킬로미터 야무지게 걸었다.
오, 땅,
이제 씻고 나와서 저녁 먹으러 외출. 내 버스 타고 미아 사거리 쪽으로 와줬고요.
줄,
토라라는 이자카야를 왔어. 명란 크림 우동 시켰는데 생각보다 명란 많이 들어가더라. 그리고 연어도 시켜줬어. 마라전골도 있길래 요것도 시켜 먹어주고요. 이야, 소주병이 저렇게 쌓이는 거 보소.
소,
여기선 이제 그만 먹고 이 차로 옮겼어.
나,
오십육 에스티라는 곳으로 와줬고요. 여기 미아 사거리에도 있더라.
근,
근본 롯바닥이랑 두부김치 시켜 먹어주고 오늘은 빠르게 귀가 가봅시다. 오늘도 바이.